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주님께서 온 인류의 죄, 우리들의 죄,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죄값을 치러주신 참 거룩한 고난과 죽음의 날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일찍이 예언해 주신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사야 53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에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위해 희생의 제물이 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 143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143장입니다. 웬 말인가 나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5장 16절로 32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로 32절까지 이제 같이 읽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우리가 살면서 자존심 상하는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나를 희롱하고 모욕하며 억울한 죄를 씌우고 배신하고 마치 나를 인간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마음대로 자기들 원하는 대로 조롱할 때에 우리는 말할 수 없는 모욕감과 분노와 또한 상한 마음을 가지고 어쩌면 밤잠 자지 못하고 고통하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거룩한 분이 죄인들에 의해서 희롱을 당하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할 뿐만 아니라 고통과 죽음을 당하시는 십자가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재판이 다 끝났습니다. 종교 재판도 끝났고 정치 재판도 끝났고 죄를 찾지는 못했지만 가장 무서운 죄를 예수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종교적으로는 신성 모독죄라고 하는 것을 뒤집어 씌웠고, 정치적으로는 스스로 왕이라고 반역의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리고서는 브라이도리언이라고 하는 뜰 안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단어는 총독의 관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본래는 장군의 천막이라 그래서 전쟁터에서 장군이 거하는 장막을 얘기하는 것이었는데, 여기에 브라이도리온은 바로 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총독의 관저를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빌라도가 십자가 예수를 못 박도록 내어준 후에 군인들이 이제 브라이도리온에서 군대를 모으고 예수를 끌고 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그 앞에서 경례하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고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였다. 참으로 자기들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자칭하는 이 나사렛 예수를 마음껏 희롱하면서 놀리고 침을 뱉고 이런 모습을 여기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희롱의 대상으로 여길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하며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이런 말씀을 읽을 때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죄 없으신 거룩하신 자가, 만왕의 왕이신 그가 이런 죄인들의, 인간들에 의해서 모욕을 당하고 희롱을 당할 수 있는가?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이 모든 것을 다 받으시고 견뎌내셨습니다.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 이사야서 53장 7절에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를 억지로 십자가를 지우고 끌고 간 그곳은 골고다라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높이 매달아 못 박아 죽게 만드는 골고다 언덕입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고통하는 예수에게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지만 예수님은 그걸 받지 아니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 그것은 고통하는 자에게 주는 마취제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고통을 좀 덜어주는 역할을 했던 것인데 예수님은 그것마저 받으시기를 거절하셨습니다. 즉 온 인류가 당할 그 죄의 고통을 온전히 받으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제3시가 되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제9시까지, 즉 6시간 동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달려 피를 흘리시면서 고통을 당하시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아부으신 후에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때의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이렇게 십자가 세 개를 세우고 예수님을 강도들과 같이 끔찍한 죄인으로 취급하면서 그를 죽였던 것입니다. 고통당하고 있는 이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들은 계속해서 모욕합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네가 정말 메시아이라는 것을 너희가 우리에게 보여주어라. 저가 다른 사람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런 말로 비웃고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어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지금 이루시고 있는 일에 대해서 역설적으로 했던 얘기가 아닐까요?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오히려 예수님은 다른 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죽음에 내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뜻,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온 인류의 죄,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골고다 언덕에 높이 세워진 십자가, 세 개의 십자가를 우리는 늘 보곤 합니다. 묵상합니다. 특별히 이 고난주간 성금요일에는 이 세 개의 십자가 우리가 바라보는데 그 십자가 하나하나의 의미를 오늘 한번 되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십자가는 거절의 십자가였습니다. The cross of rejection. 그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는 사람들과 똑같이 예수를 비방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렇다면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했습니다. 즉, 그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죄 없는 분을 받아들이려고 하지는 않고 거절하였던 것이죠. 어쩌면 그에게 주어졌던 마지막 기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는데 그 강도는 그 예수님을 비방할 뿐 그를 믿기를 거절하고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거절의 십자가입니다. The cross of rejection. 또 한편에 있었던 십자가, 또 다른 십자가는 영접의 십자가였습니다. The cross of reception. 예수님을 비방하며 거절하는 그 같은 강도를 보면서 이 강도는 말하기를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이 강도는 자기 동료에게 말하기를 네가 그게 무슨 말이냐? 너와 나는 동일한 죄를 지어서 우리의 죄값을 당연히 받는 것이지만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이 고통을 당하고 계시는데 하면서 다른 동료를 나무랬던 것이죠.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 간곡히 요청을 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자기 자신은 이런 형벌을 받아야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와 같이 선포해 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을 선포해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가운데 있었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The Cross of Redemption, 구속의 십자가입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죄값을 치러주시기 위해서 희생의 제물이 되신 죽음의 값을 치러주시고 우리 모두를 하나님 앞에 죄 없다 칭함을 받게 하시며 죄 사함 받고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희생의 제물이 되어주신 바로 그 구속의 십자가입니다. The Cross of Redemption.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죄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가 마땅히 치러야 될 죄값을 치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 사함을 받고 거룩하다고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가운데 서 있는 구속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중심으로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거절의 십자가 아니면 영접의 십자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로 영접해 드릴 수 있는, 즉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제물이 되신 구속의 십자가를 내가 영접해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주어진 것입니다. 오늘 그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면서 나를 위해서 그 모든 희롱과 부끄러움, 고통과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우리의 삶의 중심에 모셔드리고 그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며 주님과 온전히 연합되어지는 이 성금요일, 거룩한 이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녁에는 우리들이 함께 온라인 예배로 성금요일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주님 고통을 당하시면서 그 십자가 상에서 남기신 일곱 마디의 말씀, 그 말씀 우리가 하나하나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우리 주님의 그 크신 구속의 은총을 깊이 되새기고 정말 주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온전히 영접해 드리며 남은 삶을 오직 그 주님을 위해서 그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지고 영원한 형벌과 죽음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의 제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의 길을 가시고 끝내는 우리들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 우리가 그 주님의 희롱당하시고 고난과 죽음을 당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주님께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내가 마땅히 치러야 될 그 고통과 죽음, 우리 주님께서 대신 치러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하늘을 앞당겨 살아가는 천국의 백성들이 되게 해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며 주님과 온전히 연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 가신 그 거룩한 길, 십자가의 길을 우리 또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성금요일에 주어진 시간 시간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과 온전히 연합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또한 우리도 감당하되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있을 성금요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주님의 고난에 온전히 참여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그 십자가의 보혈로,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정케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말씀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참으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부활절에 부활의 소망과 능력으로 충만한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며, 특별히 지금 온 세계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두려움과 고통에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일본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스키모리 아키코 선교사님, 그리고 김준석, 김리에 선교사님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 말씀만 하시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서 원수들을 위해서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하셨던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일본 선교를 위해서 앞장서 섬기시는 스키모리 아키코 선교사님과 김준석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스티븐 로리 성도님, 윤찬중 집사님, 남기영 집사님, 박노식 장로님, 박수현 권사님 속히 온전히 회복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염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위해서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시고 오늘 성금요일을 참 주님 앞에 거룩한 한 날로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주님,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참으로 그 모욕을 당하시고 그 수치와 희롱을 당하시던 주님, 십자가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아부어 주신 주님, 우리들이 마땅히 치러야 될 그 죄의 형벌을, 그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신 주님을 사랑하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하여 우리를 먹이시고 가르치시고 우리는 아버지 마지막 십자가까지
주님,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저희들
그런데 이 땅에
참으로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을 충성되게 감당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썩어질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